네, 안녕하세요. 필쌤 영어의 필쌤입니다. 자, 삼십칠 번 순서찾기 문제네요. 네. 네, 수능에 나왔던 문제고요. 오래전 문제지만 그래서 지금 봐도 어, 배울 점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제 평가원 올스타즈 문제는 정답률 삼십 퍼센트 이하 문제만 어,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네모칸 먼저 해석을 잘해야 되겠죠. To modern man, 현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 질병이라 함은 질병이라 함은 disease, 질병이라 함은 생물학적인 현상이다. That concerns him only as an individual, 개인으로서만 그에게 관련이 있고 and has no moral implication, 도덕적 의미는 없는 그런 것이 당연하죠. 그리고 뭐 여기에 도덕적 의미가 있겠고 개인으로서만 그하고 관련하고 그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when he contracts influenza, 어, 이, 이 he는 modern man이겠죠, 그죠? 이 사람이 이제 감기에 걸리면, 독감에 걸리면 그는 never attribute, attribute A to B 아시죠? A를 B 탓이라고 한다. A를 B 때문이라고 하다. A를 B에 할당시키는 얘기입니다. This event, 이 사건을, 그러니까 즉 독감에 걸렸다는 사실을 his behavior toward the tax collector, 아, 세금 징수원한테 한 자기 행동 때문이야. 내가 아, 아까 세금 징수원한테 잘못해가지고 독감에 걸렸나 봐. 혹은 어, his mother-in-law, 자, behavior toward his mother-in-law, 내가 아까 어, 어, mother-in-law는 법으로 엄마가 된 사람입니다. 뭐 장모님이겠죠. 그래서 자기 장모님한테 했던 어, 내 못된 행동을 해가지고 내가 독감에 걸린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여기 보면 이제 개인에게 국한된 것이고 도덕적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조금 구체적으로 표현해 준 거라고 보면 되겠죠. 요거. 근데 어쨌든 요 현대 현대 사람에게 있어서 질병이라는 것은 그냥 병이라는 의미 말고 그다지 다른 의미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자, 어디로 갈까요? 이제 B로 갈까요? C로 갈까요? 네. 질병이 갑자기 이제 사회적 잘못된 행동에 대항하는 제재로서 쓰이는 그 질병은 하면서 갑자기 나오죠. 요거는 어, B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 네모칸 다음에 B가 될 수 없는 이유는요. 네모칸 다음에 네모칸의 disease는 아직은 음, 현대 사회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disease예요. 근데 여기는 disease가 좀 다르죠. 어, 사회를 뭐 유지하는 어쩌고저쩌고 그런 disease인데 요 disease는 요게 요렇게 되려면 한 단계를 하나 거쳐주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잘못된 사회적 잘못된 행동에 대항하는 제재로서 disease가 쓰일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한 다음에야 이게 그래서 one of the most important pillars of orders in so, such society, 그런 사회의 기둥이 된다 이런 말도 되죠. 그런 사회도 또 앞에 나와야 되는데 어, 그런 사회는 지금 현대 사회밖에 나온 게 없는데 현대 사회에서는 아, 질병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 않죠. 자, 그래서 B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C로 가볼까요? 그럼 among primitives. 자, 원시인들 중에서는, 원시 사회들 중에서는 이럴까요? 저기 여기 보면은 man이랑 구분되게 하려면 원시 사회들, 원시인들 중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Because of their supernaturalistic theories, 그들의 어떤 초자연적인 생각들 때문에 the prevailing moral point of view, 어, 만연한 우세한 도덕적 사고방식이 gives a deeper meaning to disease. 질병에 더 깊은 의미를 준다. 자, C가 네모칸 다음이 맞습니다. C가 네모칸 다음이 맞는 이유는 아까 여기서 B에서 설명한 바와 같아요. 여기선 아까 여기에서의 네모칸에서 맨 처음 네모칸에서 나온 질병이라는 말, 어, 현대사회에서 질병은 이런 도덕적 의미를 지니지 않는다라는 말을 했던 네모칸 다음에 근데 도덕적 의미를 지닌다는 요 말. 어디서? 여기서는, primitive에서는. 요렇게 하면서 요 얘기, 요 포인트는 그대로 잡고 오되 여기서는 상황이 달랐어 하고 다른 면, 반대면, 어떤 아까 현대사회와 다른 면을, 그 원시사회의 다른 면을 보여준 거죠. 이렇게 되는 거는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 이야기만 더 덧붙여진 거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네모칸에 나왔던 얘기에서 바뀐 거라곤 modern이 primitive로 바뀌면서 moral point of view에 어, 상관없었던 것이 상관이 생겨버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요 하나를 추가시켜 준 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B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가지가 추가가 되죠. 이렇게 두 가지가 추가가 되니까 어, 무리가 있어요. 한 번에 일로 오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죠, 뭔가? 어, 약간 어, 아, 그게 뭔 말인가 싶을 텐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동그라미에서 동그라미에서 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가려고 하면 동그라미를 그린 뒤 이걸 한번 그린 뒤 요걸 하나 더 추가하고 이렇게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 근데 여기서 요, 요 동그라미를 그린 뒤 이렇게 바로 가는 거는 무리다 이거죠. 한, 한 선에 이렇게 못 가잖아요. 동그라미 한 선 그리고 이거 한 선 그리고 이거 한 선 그리고 이렇게 가야죠. 그죠? 네, 이 과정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요, 요 B는 그 과정을 두 칸을 뛰어넘고 갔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고 C는 한 칸만 간 거죠. primitive를 추가하는 순간 살짝 바뀐 거거든요. 동그라미 아까 전에 disease, modern 이렇게까지 여기 처음 시작이 이거였거든요. 모던의 disease 이렇게 됐었는데 요거를 두 번째 그림에서는 요거를 바꾸고 어 요거를 지우고 요거를 지우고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음, 그 그런 정도는 무리 없이 들어가죠. 그죠? 네, 약간 비유적으로 요거를 설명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C가 그 다음이라는 거는 무리 없게 연결이 되는 거죠.
The gods who send disease are usually angered by the moral offenses of the individual. 다 이렇게 나왔죠. 자, 이런 supernatural한 것 때문에 그렇다 그러는데 그거 이렇게 신으로 받아왔죠. 그죠? 시, 신이 옛날 이제 원시 시대에는 신이 질병을 내린다고 생각했는데 신이 화가 나서 질병을 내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주로 이 사람이 도덕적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 말과 요 말은 뭐 새로운 말이 등장했다기보다는 조금 장, 상세한 설명 쪽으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죠. 제가 이렇게 선으로 연결한 거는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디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저기로 갈까요? 하는데요. 바로 여기서 보면 어, 여기 아까 전에 B를 우리가 보면서 such society, 어, 그런 사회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잖아요. 이렇게 말한 게 있는데 여기에 아직 사회가 등장은 안 했습니다. 어떤 사회를 유지하는 걸로 등장하기는. 여기서 보면 in order, 어, of, 어, order in such society, 그런 사회의 질서를 지키는 중요한 기둥이라고 했는데 사회의 질서를 지킨다라고 얘기할 장면인가요, 여기가? C 뒷부분에서 보면 신이 어떤 사람의 도덕적 잘못을 벌한다는 얘기까지밖에 안 났어요. 사회가 등장하지도 않았고 사회를 유지해야 되는 뭐 상황이 되지도 않았고 아직 준 게 없단 말이죠. 아까 전에 맨 이렇게 비유적으로 제가 이 순서 찾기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추가돼야 되는 거예요 했던 거 있죠. 그거 그런 논리로 C 다음에 B도 또 너무 멉니다. 오히려 네모칸보다 더 멀리 왔어요. 그죠? 조금 옆으로 왔잖아요. Primitive 쪽으로 해서 조금 이쪽으로 왔기 때문에 disease가 똑같이 나오는 건 있겠지만 어, 그 외에는 좀 너무 멉니다. 그죠? C에서 B로 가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A를 살펴보는 겁니다. Sometimes, 때로는 they may not strike the guilty person himself. 이 they가 뭐, 누굴까요? 이, 무엇일까요? 이 they가 나오면 항상 앞에서 찾아야 됩니다. 대명사는 찾는다 잊지 마세요. 이 they는 누구냐면 바로 gods입니다. 신, 어, 신들이죠. 어, 질병을 내리는 신들은 어쩌면 죄 지은 사람 자체를 벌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게 strike가 때리는 거죠. 그죠? guilty person을 때리는 게 아니고 but rather 그게 아니고 one of his relatives or tribesmen, 어, 그의 이제 친척 중 한 명이라든가 그의 부족 어, 동료들 중 한 사람이라든가를 벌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 이렇게 어 그렇죠. 자, 요 하여튼 요 they는 요 gods이기 때문에 말이 되죠. 그죠? To whom responsibility is extended. 누구에게든 말이죠. 책임이 확장되어질 수 있는 누구에게든. 이런 사람들. 요 whom이 관계대명사 요 whom이 가리키는 건 his relatives or tribesmen이니까요. 그죠?
어, 요 잘못한 사람, guilty person이, guilty person이, 어, guilty person의 잘못이 책임이 확장되어질 수 있는 누군가에게든, 뭐, 이 사람이 잘못했는데 어, 어머니가 아프든, 이 사람이 잘못했는데 부족장이 아프든, 약간 그럴 수 있는 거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 그, 요거 이렇게 갖다 붙인 거죠, 사실은. 그죠? 어, 진짜 이 사람이 도덕적 잘못을 해서 병에 걸릴 리는 없잖아요. 우리 현대 관점으로 봤을 때, 그죠? 근데 옛날 원시 사회에서는 예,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다는 거죠. 신이 너가 도덕적 잘못을 했으니까 너한테 화난 거야. 진노하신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병 걸리지 않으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옆에 어떤 사람, 다른 사람이 병 걸려도 "야, 너 때문에 이 사람 병 걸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확장시켜서 <laughs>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너무 자연스럽게 C 뒤로 A가 연결됩니다. 그죠? 여기 나오는 요, 요, 요가, 요 사람이, 요 신이 진노해서 어, 한다는 얘기하고, 어, 여기서는 뭐, 어, 어, 이건 뭐지? 이렇게 뭐 not이 들어가니까 뭐 다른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런 뜻이 아니라 요, 요 사람 자체를 때리지는 않고 어, 친척들이나 부족 사람을 건드릴 수도 있다 하는 얘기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C 다음이 또 A가 들어오는 게 맞겠죠. 그죠? 자, disease, 어, 질병, 그리고 action that might produce disease, 어, 질병을 일으키는 행동, and recovery from disease, 그리고 그 disease, 그 질병으로부터의 회복은 are therefore, 그러므로 of vital concern to, 여기랑 엄청 어, 여기에 엄청난 거, 그, 어, 관심사가 됩니다. To the whole primitive community, 전체 어, 원시 사회. 자, 아까 전에 우리가 such society라는 어, 단어를 보고 어, B가 그 앞에 그런 사회가 등장해야 된다고 한 바가 있는데요. 여기 등장했죠? 자, 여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society, 어, 커뮤니티잖아요. 아, 커뮤니티랑 또 society랑 그 정도는 바꿔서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disease, 질병은 as a sanction against social misbehavior, 사회적 잘못된 행동에 대항하는 제재로서 쓰이는 disease라는 개념은 one of the most important pillars of order, 어, 질서의 중요한 한 기둥이 되었다. 그런 사회의, 그런 primitive 사회의, 그런 supernatural한 사회의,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앞뒤에 딱 맞게 되죠. 자, 그래서 요 순서는 이제 씨에이비가 씨에이비였나요? 어, 네, 요거, 요게 이렇게 맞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요거 일부러 제가 좀 뭐 너무 빠르게 그냥 정답만 해, 가는 것처럼 추추추 간다 그런 그런 말을 들어서 천천히 좀 한번 하고 있습니다. 요거. 그래서 했던 말도 반복을 좀 하고 좀 그러고 있는데 저로서는 깝깝한데 <laughs> 어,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마지막 문장도 해석을 착실하게 하겠습니다. 뭐 저번에는 슉 지나가 버리고 아유, 답 나왔으니까 다음, 다음 거 할게요. 막 이렇게 <laughs> 가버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곤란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 문장도 해석을 하겠습니다. It takes over in many cases the role. 자, takes over는 떠맡는다. 네, 점령한다는 뜻도 되죠. 어떨 때는. 어, takes over 다음에 뭐가 나오냐. 그러니까 목적어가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렇게 변동해서 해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t takes over the role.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러니까 역할을 맡는다 이러면 되죠. 지금. 많은 경우 역할을 맡는다. 얘네들에 의해 행해지는 역할을. Played 놀아지는 역할 이런 게 아니에요. Play the role, play the role. 그죠? 예, 무슨 무슨 역할을 하다니까. 이 역할을 한다는 role하고는 동사 play가 항상 붙게 되어 있어요. 어, 그냥 버릇이죠. 그렇게. 습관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그 통째로 아는 거예요. 그냥 그 통째로 배우는 거고. 누구의 역할이냐? 이제 경찰의 역할, 판사의 역할, 성직자의 역할, 어, 현대 사회의 그런 사람들의 역할을 어, 이것이 어, 떠맡는다고 합니다. 그럼 it이 뭐겠어요? Disease죠. 그죠? 그죠? 어, 이거 대명사 나오면은 여러분 그냥 아, 그것이, 그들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도 두 번이나 그 얘기가 나왔죠. 요 they 할 때도 나왔고 it 할 때도 나오는데 대명사가 나오면 찾는다. 여러분, 그리고 대명사뿐만이 아니라 어, 모든 명사는 사실 찾아야 돼요. 모든 어, 명사 파트가 나오면 앞에 나온 그 얘기인가? 아니면 앞에 나온 그 얘기의 반대의 이야기인가? 앞에 나온 그 얘기의 하위 버전인가? 앞에 나온 그 이야기의 상위 버전인가? 앞에 나온 그, 이, 그, 그거의 무슨 또 다른 예인가? 뭐 이렇게 어쨌든 알아내셔야 돼요. 그거를. 어, 이게 등장을 했을 때 어, 그걸 찾아내지 않으면 음, 맥락을 읽을 수가 없는 거가 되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요 글을 읽을 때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여러분한테 가르쳐야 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Reading, 독해 방법. 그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이 유튜브를 열면서 마음먹은 방법이고요. 물론 어법도 봐야 되고 여러분 뭐 내신 공부해야 되니까 뭐 내신에 딱 맞는 공부도 해야 되고 다 맞는데 사실 영어의 영어 공부의 근간은 reading이거든요. Reading comprehension이에요. 자, 그래서 어, 독해 공부를 하는 거고요. 저는 그거를 딱 두 단어로 표현합니다. 키워드 찾고 연결한다. 키워드 잡고 connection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 그러다 보면 새로운 키워드가 나오면 또 그 키워드 잡고 또 그 키워드 연결시키고 이러다 보면 그 키워드의 연결 관계를 알게 되다 보면 그 키워드가 어떻게 전개되어 가는지 알게 돼요. Development. 자, 요거를 잘 보는 거예요. Development를 잘 보는 거예요. 이 글의 전개 과정이 어떻게 되냐를 잘 보면 이 글을 쓴 사람의 마음을 알게 돼요. 뭘, 왜 이 말을 하는가? 어째서 이런 말을 꺼냈는가? 이런 거를 규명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들어오는 뉘앙스까지 잘 읽어주면서 가면 reading comprehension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단어 알아야 되고요. Vocabulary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요. Grammar, 그죠?
그거는 맞습니다. 요거에 요, 요 기초 체력이 있어야 물론 요거를 다 할 수 있는 거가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거까지 세트로 고등 영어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 여기에다가 뭐, 어, 영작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한다는데요. 네, 맞습니다. 영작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는데요. 그거는 말이죠. 어, 포인트 레슨으로 가르치는 게 편해요. 학교에서 요구하는 만큼만. 어, 지금 고등학교 내신에서 우리 학교는 요런 요런 영작을 해야 된다. 어, 그럼 그만큼만. 우리 학교는 본문이 통째로 나와요. 그럼 여러분 암기하세요. 네, 원리 그런 거 파악하려고 할 시간 없고요. 그런 거 어, 심쓰지 마시고요. 그럴 시간에 수학 문제 하나 더 푸시고요. 영어는 암기하세요. 그런 학교면. 아셨죠? 어, 왜, 왜, 어, 저는 교육 가는 사람, 교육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원리는 이쪽에 있습니다. 영어 공부의 원리와 근간은 리딩 쪽에 있고요. writing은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잘 배우지도 않고 학원에서 배워봤자 어차피 훈련이에요. 어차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써와, 써왔어, 숙제 검사하고 그거죠 뭐. 음. 그리고 영어로, 영어로 영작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사실 있는데, 여러 방법이 있고 여러 접근 방법이 있는데, 그, 어, 학교에서 하는 시험이나 내신 시험에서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본문과 똑같이 썼을 때를 가장 좋아하죠. 그죠? 그거 조금 다르게 쓰다가 정말 창, 창, 창의적으로 쓰다가 오히려 빼먹는 거, 이런 거 빼먹고 이런 거 빼먹고 뭐 이런 거 빼먹고 이런 거 빼먹고 뭐 수일치 틀리고, 그죠? 어떤 것도 뭐 빼먹고 조금 다르게 쓰려고 시도하다가 오히려 틀려서 손해보고 그러느니 암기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음. 오히려 여기를 이 문장을 암기해라고 그 암기해야 돼라고 그, 아, 그 문장 이 문장이 이 문장이 암기해야 할 문장이야 라고 보이는 쪽이 낫겠죠. 그죠? 그래서 리딩. 이 글의 전개 과정을 잘 본 학생은, 이 글을 제대로 읽은 학생은 여기에 핵심 파트가 어디인지가 보입니다. 그리고 grammar를 잘 아는 학생은 여기에서 어, 핵심 파트이자 grammar가 어디가 어려운지를 알게 됩니다. 압니다. 그럼 거기죠. 바로 거기 포인트. 거기가 서술형으로 나오는 포인트예요. 이렇게 아니까 그 문장만 암기해도 되니까 어, 부담스러운 일이 아니게 되죠. 근데 전부 암기하려고 하면 일일이 뭐든지 뭐 전부 다 속속들이 알려고 하면 조금 힘들어지는 거죠. 아셨죠? 네, 그래서 그러는 거지. 어, 그렇지. 그 요게 뭐 다른 방법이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서술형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는 학교가 있으면 어, 다른 도움을 당연히 받으셔야 됩니다. 거기까지는 해결이 안 돼요. 지금 필쌤 영어 채널만 봐서는. 필쌤 영어 채널에서 해결되는 거는 영어의 근간, 내신 문제가 조금 쉬운 학교, 거기까지는 해설이 되고요. 아, 해결이 되고요. 또 수능까지 해결이 됩니다. 어, 근데 그 내신이 굉장히 어렵게 나오고 약간 서술형에 너무 집, 서술형에 많이 집중한 어, 극악한 문제들이 나오는 학교라면 그거는 따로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 대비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에게 희망을 드리고 <laughs> 그래도 희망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 그래도 다 잘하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운 만큼 다른 학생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부분 어려운 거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기 전에 일단 요거 먼저, 그런 학교 가실 분들은 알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죠? 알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가시는 거니까 가기 전에 중학교 때 요거 다 끝내고 요 고등학교 때 이로 갑시다. 어, 중학교 때 내신이 벅차요. 네. 어, 그거는 뭐 제가 할 말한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셨죠? 근데 요렇게, 요렇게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뭐 조금 천천히 한번 해봤어요. 요거는 뭐 여유롭게 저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 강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머리도 절, 덜 깨서 천천히 좀 한번 해보기도 했고요. 근데 약간 너무, 너무 빠르다. 어, 너무 지 할 말만 하는 것 같다. 그런 말도 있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조금 에너지 상승시켜서 다시 올게요.